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아, 진진자라 진열입니다.
파우! 파뿌리의 저가락, 저가의 즐거움, 저가락.
저가락. 뭐니 뭐니 해도 저가가 최고시다.
아, 역시 진렬이도 저가락, 여러분들도 저가락.
강호이도 저가락.
오늘은 또 좋은 이유가 하나 더 있죠. 원래 이 저가가 우리, 우리 동네에는 절대 없었거든요.
내 말이요.
신림동 저가집을 찾았습니다.
와, 우리 동네에도 이런 저가 맛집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우리가 햄버거 살려면은 얼마예요?
요새 최소 한 사천 원, 오천 원 하죠.
단품으로 사도 오천 원은 줘야.
더 이상도 그 이상도 있죠, 솔직히.
오늘 여기 햄버거 얼마? 천 원.
천 원? 이 뭐 빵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아, no no no. 고기도 있고 야채도 있고 소스도 다 있는데 천 원.
와, 햄버거 그 자체네요.
오늘 그 저가 햄버거의 주인공 바로 여기입니다.
와, 오, 와우, 맥.
멕시칸 아니죠? 멕시칸. 저 외래어 표기법만 봐도 상당히 오래된 전통 있는 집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 보니까 또 햄버거 말고도 기타 분식들도 많이 파시네요.
공복에 또 분식만 한 게 없지 않습니까?
아,
저가, 저가, 파뿌리는 저가, 가쁘자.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가 미리 사전에 말씀을 드리고 들어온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메뉴가 되게 많은데?
메뉴판이 굉장히 복잡해 보여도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카테고리네요.
떡, 어, 오뎅.
떡볶이, 햄버거, 라면, 김밥.
아, 난 특버거가 땡긴다.
모든 음료는 오백 원입니다. 할머니 한 분이 운영하시는 곳이라서 굉장히 조용하고 할머니 집 온 것 같기도 하고.
예, 진짜. 야, 우린, 우린 여기서 일 년 동안 살면서 도대체 뭐 했냐. 돈 넘게 멍청하고 게으르기까지. 아으. 오, 햄버거, 햄버거.
우와, 우와, 우와. 여긴 특이하게 단무지를 일 인분에 백 원을 받으시는데 여기 나오는 이 음식들의 양과 가격을 본다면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게 오천구백 원.
와, 이게, 야, 와.
이게 대박. 이거 이거 천 원. 야, 숟가락통 정겨운 거 보소. <laughs> 이거는 떡볶이라기보다는 완전히 라볶이.
어, 네, 그러니까.
우와. 보통 사리에 라면을 그냥 삶아서 넣잖아요.
네.
여기는 라면을 직접 스프 다, 다 끓여서 넣으셔가지고 스프 맛이랑 떡볶이 양념 맛의 조화가 또 끝내준다고.
햄버거 먹으러 왔다가 떡볶이가 주인공 다 됐분노.
와. 어, 그래도 오늘의 주인공은 역시 일단 햄버거죠.
그렇죠. 아, 지금 딱 시켰는데, 와, 지금 너무 튼실한데요, 이거?
안에 계란 후라이랑 치즈랑
이런 햄버거 살려면 최소 삼천 원입니다.
저는 고기랑 양배추, 약간 군대리아 느낌도 나고.
진짜, 오. 근데,
야, 요거 먹는 순간 익숙해요. 학교에서도 먹었고 군대에서도 먹었고.
네. 네.
음.
음, 계란이 또 사이에 있네요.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이게 안에 또 치즈도 있어가지고
보통 프랜차이즈에서 치즈 한 장 추가하면 오백 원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백 원 추가하면 계란 후라이 한 개 깔아주고 치즈 한 개 주고.
미친 효율이에요, 진짜.
잘 먹네. 음, 맛있어요. 야, 진짜 이거, 이건 진짜다. 그래도 이 목이 메이면 또 이 국물도 먹어주고.
이런 햄버거는 원래 목 메이는 맛으로 먹는 거예요.
아, 그래요?
백지영 노래를 들으면 막 가슴이 먹먹해지잖아.
응.
그 맛으로 듣는 거잖아. 그런 햄버거라고. 총 맞은 것처럼.
총 맞은 것처럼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파.
육수도 맛있네. 소스도 거창한 소스가 없이 그냥 케첩만 딱 들어갔는데 그게 또 그렇게 맛있어요. 음. 야, 어, 좀 먹을 줄 아네.
와, 오, 떡볶이 양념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허니, 어찌하시겠습니까?
음, 야, 매콤달콤하다.
어때?
진짜네, 진짜.
떡볶이를 시켰는데 라볶이에 떡사리를 추가한 느낌이랄까.
<laughs> 아구찜 대짜 시킨 줄 알았네. <laughs>
이게 오천구백 원. 와, 쫄면 미쳤다. 소스 맛이 달라요. 특이해.
아,
라면을 국물에 끓인 거에서 면만 건져내서 넣으신 거거든요. 스프 맛이 딱 배어있어가지고 매콤한 거에다가 엠에스지가 만났으니까 쌌다 쌌다. 매콤한 떡볶이 소스에다가 라면 스프에다가 이건 뭐 난공불락의 절대 맛의 강자가 돼버린 거죠.
<laughs>
어묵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오,
떡볶이 진짜 맛있다. 야, 이거 라면 먹을 때 입에 넣기 전에 코에 라면 냄새가 싹 나요.
음,
음.
와, 진짜 개운해요. 진짜, 오,
그냥 여기 음식들은 햄버거부터 오뎅까지 깔끔. 육수 이거 파뿌리로 냈다 이거.
파, 파, 파.
역시 진국은 파뿌리지.
음,
라면 스프 맛과 냄새가 나는 게 이 집이 진짜 매력 포인트예요.
와,
아, 이거 왜 천 원이야? 와. 아, 국물 진짜 맛있다.
으, 어.
그, 그 코딱지부터 점검하고 갑시다. 어이.
절대 이번엔 그런 일 없어.
어, 프로 코딱러.
으,
와. 와.
와, 그래서 너무 크다.
떡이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왜 네가 떡쟁이를 자처하는지 알 것 같다.
난 무조건 떡쟁이에요.
와,
와, 사바르를
와, 어제 마치 술을 마신 것만 같아요.
어제 수돗물 먹었는데 해장을.
딱 부산 입맛에 저격이에요.
그러면 서울 분들한테는 별로다.
아, 그, 어?
햄버거를 포장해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음, 어르신분들이 포장해가지고 손주들 갖다 주고 이러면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내가 할아버지고 손자야.
어.
아이고, 진렬아.
할아버지.
진렬아, 자, 멕시칸 버거다.
오, 멕시칸.
어, 진렬아.
할아버지.
어, 버거킹 와퍼다.
아니, 농담, 농담입니다. 대기업의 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아, 단무지. 아. 와, 배가 불어붙다. 얼마치 먹었어요, 저희?
떡볶이에 살이 세 개, 오뎅 한 그릇, 그 멕시칸 햄버거 하나, 멕시칸 특버거 하나, 단무지까지 다 합쳐서 구천오백 원.
음. 만 원이 안 되네.
한 명당 사천칠백오십 원.
와.
어디 가서 육개장 한 그릇도 못 사먹는데. 다음에 그냥 저희끼리 왔을 때는 햄버거로만 한번 배를 채워보고 싶어요.
아, 좋네요.
라볶이 클리어, 멕시칸 버거, 특버거 클리어, 오뎅 한 그릇 클리어, 단무지 우.
클리어. 클리어. <laughs> 너무 많네요. 아.
아, 오늘도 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스물일곱 살 건장한 남자 두 명 배 찢어지게 한번 <laughs> 먹었네요. 살이 빠질래요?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이어트 포기하세요, 그냥.
<clears throat> 뭐 모르겠어요, 나도. 신림역에서 걸어서 뭐 한 십오 분?
추천해주신 뿌독이 여러분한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가는 전부 여러분들로부터 나온다는 거. 집 앞이라서 너무 좋다.
아, 좋다. 다 왔다, 이제. 들어가서 자야지.
<laughs> 그만 좀 자라 좀 제발.
<laughs> 들어가, 들어가서 자야지.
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지금까지 파뿌리의 강호이.
진진자라 진열이었습니다.
안녕. 저가 저가 파뿌리도 저가.